우리도 그러면 깨, 깨고 나서 너네한테 지랄해도 돼?
아니지.
또 아니야?
그건 아니지.
난 아니라 안 했어 나는.
수닝 누나까지 수닝 누나까지 화나면 나 이건 못 돌리.
나 그냥 좀 화가 나는데 나 나가도 돼? 나 홍수 대피하러 갈게, 씨발.
좋됐다. 리타 니가 이거
<laughs> 아니야.
수익 누나 내가 안 했다. 수익 누나 내가 안 했다. 이거 리타님
리타 이거
난 수닝 안 가. 야, 수닝 나갔잖아.
당연히 수익 누나가 잘하면 우리 보고 뭐라 해도 되지.
아니 우리보다 더 앞서가면 뭐라 해도 되지.
하지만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.
수닝도
리타 근데 너는 진짜 너는 진짜 뭐랄까 음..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해.
사이코패스인 것 같아?
그만해 그만해.
맞아.
라고 나는 생각 안 했는데 핑맨이 생각한 것 같아서 한번 말해봤어.
그니까 아니 우리 리타님이 어때서?
그러니까 난 그런 생각 전혀 안 하는데.
저 내로남 저, 저 새끼는 인생이 내로남불이에요.
야, 너보라 너 내로남불이래.
와 자연스럽다.
<laughs>
<laughs> 어 존나 자연스럽다.
너 왜 나갔냐?
아니, 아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려고요.
어.
예.
뭐 뭐가?
왜요?
화장실을 씨발 여기 방을 나가야지만 갈 수 있어.
예, 부끄럽잖아요.
음.
너블이 예의가 발라서 그래.
예의가 상당히 바른데?
악어야 너 너 건들고 싶대 너보라.
응. 맞아.
하지마 하지 말래.
너 긁고 싶대.
어.
난 너구리 긁을 생각 없어. 핑맨아, 너 인성이 나쁜 아이구나.
저 새끼 정신병 있어 내가 볼 때.
나 긁을 생각 없다면서 핑맨 형을 긁고 있잖아, 이 개병신아.
<laughs>
내가 볼 때 저 새끼 너 어제 술 안 먹었지?
그러니까 맞는 말이잖아. 너 안 긁었잖아.
너 어제 술을 안 먹었거나 많이 먹었지?
안 먹었어.
아니야 이제 그 안 가잖아 이제.
안 먹었지?
응.
안 먹어서 정신병 왔네 이 새끼.
핑미 형 모르는 거 아님? 그만하는 거?
알아?
알지? 나 그만했어.
알아? 어떻게 알아 형?
어. 마지막 놀러 오라 했어.
야, 너네 늪지대 단톡방에 내가 놀러 오라 했잖아. 마지막이니까.
언제?
형 미안한데 늪지대 단톡방이 아니라 크로아 단체방에 얘기했어.
하, 씨, 너 진짜 너무하다. 어? 아니야, 늪지대 단톡방에 말했어.
병
아 씨발 크로아랑 그럼 갈라치기 한 거네?
야, 뒤질래 너 진짜.
아니야 우리 단체 단, 단체 단체 톡방에 나왔었어.
야, 야, 늪지대
단체 톡방에.
아 그래?
단톡방에 내가 정확히 날렸는데 대답 아무도 안 한 거.
까비 까비.
어?
근데 그거
와 대답 좀 하자.
너도
아니
당일이었잖아, 악어.
너도 날
그 미리 말하던가.
야,
그 새벽에 오라 그러면 누가 어떻게 가?
그러니까 당일이었잖아.
어? 새벽 아니었어.
전 저녁 저녁 저녁에 이야기하지 않았나?
저녁에 얘기했어, 저녁.
당일 아홉 시였어.
아 확인해볼게 확인해볼게.
당일 아홉 시.
그래?
저녁 아홉 시면 못 가지.
저녁 아홉 시인데 새벽에 하니까 새벽에 올 수 있으니까 네 시간 전에 말한 거면 잘 얘기했지.
미안해.
너구리가 잘못했네.
미안해.
수닝만 대답했어. 마지막이에요?
와 근데 수익 누나가 제일 착해 진짜 요즘 보면.
어 맞아.
어?
근데 그런 사람을 리타님이 굳이 굳이 건드려가지고.
근데 언니 착한 건 다 알지 않아? 언니 존나
그러니까
그러니까,
착해.
당연하니까 긁어도 된다 이거야?
그러니까 착한 걸 알아서 긁는 거야.
혹시 몰라.
근데 나
혹시 몰라.
리타는 아 리타는 아니 리타는 아, 지, 만만하면 까 원래 원래 내가 볼 때 수링 저 자직이 지 한 발밑으로 보고 있어 내가 봤을 때.
언니, 언니를 긁으려고 말한 건 아닌데? 아니, 난 언니를 깔라고 한 게 아닌데?
그 뭐였는데?
그럼 여 여 여 여자를 까고 싶었어 그냥?
<laughs> 나 뭐 미친
뭔데?
나 질러 깠는데?
새끼. 나 뭐 미친놈이네 진짜.
<laughs> <laughs>
뭐야. 그래서 누구 집이야, 남봉님 거기.
비밀이야.
그러니까
아, 나 맞다. 이제 집 비워줘야겠다. 아이고.
아니 어떤 여자 집인데.
아.
어떤 여자 집인데 끝나고 술 먹기로 했어?
아.
집 비워주는 게 아니라 자러 가. <laughs> 지- 피곤하니까 이제 자러 가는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금방 씻고 올게.
야, 그래서 누군지 말 못하는구나.
오 초면 돼, 오 초면 돼.
오초면 되는 씨발로.
야, 야, 딱 말할게.
오.
전에 뭐 코아 집에 있었으면 코아 집이다 뭐 이렇게 말했는데 지금 누구 집인지 말
빠른데?
그러니까.
못하잖아.
근데 왜 진짜 말 안 하네?
예리했지.
오, 오,
아니 우리한테만 알려주면 안 돼. 말 안 할게.
아니야.
우리한테도 말 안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소문 퍼뜨릴까 말 안 하는 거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 집 아니야.
프라이버시를 위해.
아, 근데 내가 컴퓨터를 싹 다 바꿨는데 씨발 파워에서 문제가 터지는 게 말이 돼?
와, 말 돌린다.
이런 거는 봉씨 최근 방송 보면 누구랑 합방했는지 보면 딱 나와.
어.
그거 집 전기 체크해봐.
오.
기다려봐.
아, 근데 그것도 가능성 있어. 왜냐면은 한 번 그렇게 꺼졌다가 에어컨이랑 에어컨이랑 컴퓨터랑
아고이포다 아고이포.
<laughs> 어, 야, 허 했는데 방금?
분리하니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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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근데 진지하게 너블한테 상담 좀 받아야 돼.
오.
에어컨이랑 컴퓨터 본체랑 파워를 분리하니까 한 번 됐었거든?
아니면 두꺼비 집 껐다 켜.
뭐, 뭐 이 두꺼비잖아?
두꺼비 집. 두꺼비 집이라고 하지 않나?
두꺼비잖아. <laughs>
오.
아, 존나 자연스럽다, 남봉님.
내가 링크 보내줄게.
리타야.
응?
음.
왜 남보한테 지랄 안 해? 내가 뭐라 했으면 바로 나한테 욕받았잖아.
리타 근데 나는 리타가 한없이 천사인 게 나한테 잘해주기만 하고 지랄 한 번도 안 해 거의.
근데 평소에 봉씨가 별로 막 그런 건 안 해. 비방에서.
나 그냥 개무시한 건데 방금.
어, 그, 아, 나 한 번, 한 번씩 이제 방송에서만 지랄해서 그런가 봐.
아 그래?
머싸는 방송에도
그런가 봐. 응.
맞긴 해. 멋사는
근데 나, 나는 아- 먼저 지랄 안 하잖아, 리타.
형은 비방에서 좀 더 그러지 않음 오히려?
아, 지랄 먼저 안 함, 나도.
가끔 함.
어?
사실
가끔 하는데
안 해, 리타야.
아, 약간
둘이는?
그 상호 상호 지랄 관계임.
핑맨은 그게 있어. 리타를 사람으로 사람으로 안 보는 게 느껴져.
응, 둘은 해, 둘은 해.
막 갑자기 리타가 헛소리 하면은 한숨 한 번 하 쉬고 그냥 아, 아니다
둘은 해.
맞아.
됐다 막 이래.
담배 불 켜고.
어.
그거는 근데 그럴 때는 보통 리타님이 잘못한 거 아님?
내가? 내가? 나 리타 사람으로 안 보고 개미로 보긴 해.
음.
그니까 그렇다잖아 만드가.
근데 그걸 티 그걸 티를 내 가지고 리타가 빡쳐요 한 번씩.
리타님 나 요즘 착하다 인정?
맞긴 해.
그래?
머싸,
존나 따스워.
아 리타님, 리타님이 객관적인데 리타님 누가 제일 착함?
머싸 착하긴 해. 머싸 많이 변하긴 했어.
늪지대 착한 순위 매겨봐.
못 매겨.
어렵네.
아.
갈드컵.
쉽지 않아.
아.
일단 중력아, 너 순이 형 없으면 너 삐뚤어질 거잖아.
아 맞긴 해.
<laughs>
난 다음에 지금부터 룸제로가 고통스럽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.
아 일단 멋사 중력이 제일 착한 것 같고
음.
음.
씨발, 제일 지랄하는 애들부터 순위에 잡네.
음.
나머지는 뭐
제일 성격 젖 같은 애들부터 봐봐. 더러네.
아 예?
내가 영순이네.
<laughs>
야, 순위권 안에 안 들면 이제 지랄하는 애부터.
아니지 아니지 아니지.
그러니까 지가 물리기 싫어가지고.
나랑 팀하면서 별말 안 해주는데 얼마나 착해.
야, 그래서 삼 위는 누구야?
<laughs> 이게 참 더 통곡의 벽이다.
나머지 뭐 다 비슷해.
<laughs> 아, 씨발.
아,
와, 근데 그래도 만득이 뽑을 줄 알았는데 리타임한테 뭐라 안 하잖아.
만,
제일 안 하긴 하지. 쟤는 빵티나 이런 데서 만나도 먼저 안 때려. 만득이는 무조건 본인, 어, 자기
그래, 만득이는
아
먼저
만득이 먼저
나
친해.
시비 잘 안 걸어.
아 나 어지간하면 먼저 안 때리는데 그
맞아.
근데
가끔 맞고 존나 짜증날 때 있음.
아 근데 만득이는 그냥 그냥 그 대화에서 이상한 거에 꽂히면 그래. 뭔가 평소엔 아무 문제 없어 그냥.
그러니까 만들이 앵그리 모드 들어가면
어.
뭔 대화에서 이상하게 꽂혀.
만, 만,
그냥 존나
근데,
근데 진짜, 근데
죽이고 난 다음에 그
봐봐 봐봐 또 또
너네,
꽂힌다니까.
아니, 아니, 근데
또 또 또 또 또 또 또.
근데 만디가 진짜 싸패야.
만, 아니, 근데 만득이 앵그리 만드는 거는 사실 그 주변에서 만드는 거긴 해, 뭔가.
그래. 아니 아니 봐 봐봐. 바, 방금도 만득이 살짝 나올 뻔했잖아.
아, 나 요즘, 나 요즘 프레임, 나 프레임 하나 밀고 있는데, 이제 가끔 이제 스트리머들이 늪키자 이런 사람들 있잖아.
어? 뭐? 뭐?
어.
음.
누구 좋아하냐고 하고 만득이 좋아하면 존나 싸패라고 함.
마,
<laughs> 미친놈이네.
그럴 수 있어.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아 그런가?
만들기 불쌍해.
그러면 한 명씩 얘기해봐. 머싸 좋아한다 그러면?
머싸 만득은 싸, 그러니까 머싸랑 만득을 둘이 같이 좋아하면 싸패임.
도파민 중이야. 도파민 중 도파민 중.
<laughs>
쉽지 않네. 어떻게 그렇게 둘을
그럼 형 좋아하면 뭔데?
아니, 둘 중 한 명만 좋아하면 싸패 아님. 둘 다 좋아하면 싸.
아 그러니까 형 좋아하면 뭐냐고.
핑맨 좋아하면은 팔십 퍼센트 확률로 비엘 봄.
지랄지.
와 게이 프레임 지워버리네 씨발.
음.
<laughs> 비 앨범. 비 비.
이제 머싸 좋아하는 애들은 매너가 있어.
어 근데 너구리가 이거 제대로 말을 안 해가지고 말해주기가 좀 그렇네.
아, 근데 여름 일본 존나 최악인데.
근데 알 듯? 아니 그때 그 발로란트
여름 일본 최악이야?
존나 더,
발로란트 결승전 있어 그때가.
아, 하긴 겨울에 가야지.
아 맞아요. 결승 때문에 가는 거예요.
한국보다 더 더운 게 일본이야.
아, 겨울에 가야지. 그리고 해산물 같은 것도 여름에 그럴 수도 있고.
아니야 형, 원래 여름에 더 제철이 음식 제철인 해산물이 많아요.
존나 덥다니까.
아, 진짜?
그럼요.
방류타도 요즘 제철이야.
응?
어.
응?
그냥 해본 말이야. 씨발아.
<laughs> 뭐야?
<laughs> 저 새끼 사이코패스네.
그냥 욕하고 싶어.
너 왜 혼자
<laughs>
왜 하는 거지 씨발.
그러는 거야?
몰라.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제일 착하단 거지. <laughs>
야, 제일 착한 머싸. 개, 개 멋있다.
아 저 정도면.
제일 착한 머싸다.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